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은 관절염, 심혈관 질환, 당뇨 등 다양한 만성질환의 근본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신체에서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저강도 염증 반응으로 장기적으로 조직 손상을 일으키는 특징을 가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조용한 살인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연식품에는 강력한 항염증 특성을 가진 성분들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특정 식품들은 염증 매개 물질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약물 치료와 달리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염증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감소시킵니다. 두 번째로 터메릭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를 나타냅니다. 셋째, 베리류의 안토시아닌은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넷째로 견과류의 비타민 E는 염증 반응을 조절합니다. 다섯 번째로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항염증 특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섯째, 올리브 오일의 올레오칸탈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와 유사한 효과를 보입니다. 일곱 번째로 녹색 잎채소의 항산화제는 염증을 감소시키며, 마지막으로 생강의 진저롤은 염증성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항염식품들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이 항염증 효과가 가장 뛰어난 것으로 나타납니다. 매일 다양한 색상의 식품을 포함시키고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염증 관리의 핵심 원칙입니다.